2018년 남북정상회담이 이루어졌습니다. 수많은 업적이 나온 이번 대화 속에서 최근에 김정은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분명 김정은은 작년까지만 해도 한반도를 불바다로 만들겠다고 하고 사방에 미사일을 쏴댔는데 그렇게 미쳐 날뛰던 김정은은 지금 어디로 갔을까요? 70년의 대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우리나라와 북한의 잃어버린 10년을 아주 간략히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대북 정책은 과거의 패턴에서 벗어나겠다는 거였습니다. 지금까지의 협상은 모두 가짜였고 북한의 핵무기를 해결하는 진짜 협상을 해야 된다는 게 그 주장이었죠. 때문에 우리나라는 2000년, 2007년 남북정상회담의 합의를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정부가 이렇게 판단했던 이유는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해서 우리나라가 북한을 압박을 하면 북한이 무너질 거라고 예측했죠. 그 이유는 북한의 독재 정권이 김정일에서 김정은으로 바뀌면서 북한이 무너질 거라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이 말대로 진짜로 북한이 붕괴한다고 하면 지금까지의 대화나 협상은 무의미한 게 맞습니다. 당시엔 정치 기반이 약한 김정은 정권은 금방 무너질 거라고 했고 김정은의 고모부인 장성택이 그 권력을 이어받을 거라 했죠. 실제로는 어땠나요? 네, 김정은은 고모부를 죽여버렸죠. 아무튼 이명박, 박근혜 정부는 북한이 붕괴되거나 핵을 포기할 때까지 밀어붙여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는 북한에 압박을 가하는데 이때 동안 모든 남북 간의 협력이 줄어들었거나 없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정치적 대화의 실종, 군사적 긴장의 격화, 경제협력 축소 등의 변화로 나타났죠. 이런 북한에 대한 압박은 북한이 우리나라에서 눈을 돌려서 중국과 짝짝꿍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이 기간 동안 북한과 중국은 경제협력이 많이 늘어났고 북한은 거기서 번 돈으로 핵무기를 발전시켰죠. 박근혜 정부는 북한을 대할 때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라고 규정했지만 어떻게 신뢰를 회복할지에 대한 방법은 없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전략적인 방향이나 관심이 있어야 했지만 박근혜 대통령의 말과 행동이 달라서 부서들끼리 혼란만 생겼죠. 사실 박근혜 정부가 들어섰을 때 김정은은 우리나라와 대화하고 싶다는 뉘앙스가 있었습니다. 이는 북한의 신년사에서 드러났는데 북한이 먼저 남북관계를 개선하자고 하고 2000년, 2007년 남북정상회담의 합의 내용을 존중해주고 이행해주길 강조했죠. 김정은은 박근혜 정부와의 새로운 관계를 기대했지만 박근혜 정부는 그렇지 않았죠.
박근혜 정부는 남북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정책은 없었지만 통일 대박론은 그야말로 혼돈의 카오스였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는 통일의 과정을 생략한 채 그저 통일을 바라는 마음만 있었다는 건데, 그저 통일을 바라는 마음은 정신을 차리고 우주의 기운을 받아서 우리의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한마디로 김정은은 말 그대로 어떻게가 없는 박근혜 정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겠죠.
통일은 한국뿐만 아니라 동북아를 넘어 세계 인류에게 대박이 될 것이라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0년 동안 우리나라는 북한이 스스로 무너질 거라고 생각했고 시간은 북한이 아닌 우리나라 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김정은과 우리나라는 대화가 별로 없었죠. 6.25 전쟁 이후 약 70년 동안 우리나라와 북한의 관계는 전진하기도 했고 후퇴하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도발이 있었고 수많은 미사일이 있었고 수많은 교전이 있었고 세 번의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고 문화, 경제 분야에서 많은 협력도 있었죠. 지난 10년간의 북한과 우리나라는 잃어버린 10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 남북 정상회담으로 한반도는 크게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로 연내 종전으로 갈 수도 있고 더 나아가 평화체제로 갈 수도 있겠죠. 70년의 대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북스였습니다.